이대감님, 이제 또 저희 커피 다 먹고 호안끼엠 호수공원에 왔습니다.
그렇네. 또 이렇게 호안끼엠 호수공원에 왔네. 아까 지나가다 보았지만 이번엔 또 이 코스가 어떤 곳인지 또 설명도 좀 하고.
오, 여기 아이돌 댄스도 주시는데요.
호호,
근데 이대감님 이거 사회주의 국가라고 했는데 이렇게 쳐도 되는 거예요?
뭐 춤은 좀 춰도 되지 않겠는가?
<laughs> 저기서 이대감님 들어가서 한번 치면 안 되죠?
어? 그건 내가 할 수 없네. <laughs>
한장의 댄싱 머신이셨잖아요.
어?
어, 또 한국 노래네요.
어이, 그렇구만. 자네 이 노래를 아는가?
잘 모르지만 바로 저작권에 걸릴 것 같습니다.
도망치도록 하세.
<laughs>
<laughs>
아, 또 우리가 또 날씨가 맑아졌습니다.
바람도 살랑살랑 부는 게 아주 시원하구만.
앞으로의 우리 일정도 좀 맑아졌으면 좋겠네요. 무난하게, 무난했으면 좋겠어요.
벌써 핸드폰 날치기를 당했는데 맑아지기 쉽지 않을 걸세. 어? 이보시게, 저기 건물을 한번 찍어보시게.
예. 아,
저것이 무엇인지 아는가?
모릅니다.
내 이곳을 조사해본 바로는 저곳에 거북이가 있다고 하는구만.
거북이요?
그래서 저, 저곳에 사는 거북이가 중국의 침략을 막아주었다는 전설이 있다네.
어, 이대감님 어떻게 그렇게 박학다식하십니까?
내 밤낮으로 공부에 힘쓴다 하지 않았는가. 그리고 이 호수에 보면 실제로 잘 보이진 않지만 실제로 거북이 자라가 산다고 하더구만.
그럼 지, 예. 어, 그럼 일단 입수해서 거북이 한번 확인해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보게, 예, 한번 비춰보시게나.
예.
이게 맞는 것인가 이게? <laughs>
아, 원래 이렇게 바람이 불고 또 호수가 좀 이렇게 오염됐을 수도 있죠.
근데 오염된 걸 알면서도 입수를 하라는 얘긴가? 그리고 내 듣기로는 이곳에 보면은 이곳에서 실제로 잡은 이 미터짜리 거북이를 박제를 해둔 것이 있다고 들었는데, 그렇다면 그것은 어딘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실제로 이곳에 박제된 거북이 있다고 하네.
아, 진짜요? 그럼 이제 이 하노이 베트남 시민들의 휴식 공간 호안끼엠 호수 저희도 한번 천천히 걸어보고 또 이동해 보시죠.
그래, 한번 또 찬찬히 한번 둘러보시게나.
예.
이보시게,
예.
저곳에 붉은 다리가 보이는가?
아, 카메라에는 아직 안 당기는데 저 멀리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럼 저 내가 거북이가 있다 하는 탑 뒤로 보면 저 붉은 다리가 있는 곳에 사당이 있다네.
예. 아, 어떤 사당입니까?
응옥선 사당이라고. 저곳이 아주 유명한 곳일세.
어,
젊은 청춘 남녀들이 저곳에서 사진을 찍기 위해서 참으로 많이 간다네. 어?
이대감님은 늙은 그냥 청년이잖아요. 예?
나는 소개를 하러 가는 것이 아닌가?
아, 알겠습니다.
어? 청춘 남녀라고 하지 않았는가?
알겠습니다.
어? 나는 그냥 저런 것도 있다고 꼭 청춘 남녀만 갈 수 있는가? 또 어? 나이 드신 노부부들도 이곳에 와서 예쁜 사진을 찍어서 에스엔에스에 올리고 또 자랑도 좀 하고 할 수 있지 않은가? 어?
아, 날씨가 맑아져서 또 굉장히 예쁩니다. 맞죠?
근데 바람도 아주 시원하게 불고 기분이 참으로 좋구만.
저희한테 코스프레 하냐고 외국인 이 서양인 분들이 얘기해서 제가 조금 화나서 Korean traditional clothes라고 했습니다.
그래, 아. 근데 그것을 듣지 못했는데 아주 무례한 질문을 하였구만.
코스프레라니. 이대감님 또 구독자분들이 좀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꾸 뭐 컨셉이 특이하다, 예, 뭐 이런 말들이 있는데 좀 기분 나쁘시지 않습니까?
그렇네. 내 이곳 날짜로 따지면 벌써 연초를 끊은 지 어? 한 일천 년은 된 것 같은데 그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다시 내 입에 연초를 물리게 만드는 것 같네.
어? 이대감님 단지 조선에서 왔을 뿐이잖아요.
그렇네. 내, 내 정말로 이 구독자분들이 그런 얘기를 할 때마다 내 구독자분들이 내 입에 다시 연초를 피게 만드는 것일세. 어? 그러니 그런 무례한 질문은 삼가하도록 해주세요.
아,
응? 근데 부탁하겠네. <laughs>
잘 구매하셨습니까?
잘 구매를 하였네.
아, 한 사람당 얼마 정도 합니까, 티켓이?
한 삼만 동 정도 하네.
아, 한 천오백 원 정도 하는 거네요.
그렇네. 이, 근데 이 티켓을 사는데 이 점원분께서 나에게 이 따봉을 날려주시더구만.
아, 정말요.
<laughs> 어?
아, 진짜, 어.
진짜.
아시죠?
Two, two people. 네, 가만.
오케이, 까만. 그리고 제가 또 이렇게 이대감님 티켓 사시면서 제가 이대감님 촬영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외국인 서양인 분들이 이대감님 많이 사진 찍으시던데 저희 원하면 사진 찍어 드릴 수 있는데 서양인 분들이 조금 오해를 하시는 게 저희가 또 돈 받고 사진 찍어 주시는 줄 알고 제가 <laughs> 사진 찍길 원하냐고 물어보니까 아니라고 하시면서 자꾸 몰래 찍으시더라고요.
아하.
언제든 사진 찍어줄 준비가 돼 있지 않습니까?
어. 그렇네. 어? 아니, 난 한 끼 찍어줘도 충분히 괜찮은데 그런 또 오해가 있구만.
진짜 한국 한국 Picture?
진짜. Pictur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Your phone?
Your your cell phone? You take a photo?
You.
You want photo? 아, <laughs> it's okay.
어.
Okay. Okay. 유튜브에 남, 남기고 싶나 봅니다, 저분들은.
스타가 되고 싶은 모양이구만.
아, 사진 찍어드리는데 저희 고프로로 찍어달라고 하시니까.
스타가 되고 싶으면 연락해! <laughs> 어?
<laughs>
꾸며놓았구만, 이것도.
예.
아주 잘 꾸며놓았어.
예. 어, 안에 되게 예쁘네요. 이거 뭐
사진만 찍는 곳인 줄 알았더니 생각보다 와서 구경을
삼만 동 정도 주고 들어와서 충분히 구경해도 괜찮은 곳입니다. 그쵸?
근데 이곳에 들어오니 문득 그 생각이 나는구만.
어떤 생각이요?
아주 세속에 찌든 경주의 그 어느 절이 생각이 나는구만.
예? 그런 말 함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이대감님.
이 친구야, 그곳의 입장료가 얼마였는가?
예. 육천 원이었죠.
어? 두 명이 들어가면 얼마였는가?
만 이천 원이죠.
이곳은 두 명이 들어가자 삼천 원밖에 하지 않네. 어.
그래도 아마 베트남 시세로 따지면 조금 비쌀 겁니다.
그래도 내 그곳이 생각이 나서 참 마음이 아프구만. 이곳은 이 자국민들에게는 어, 무료 개방을 하지 않는가?
그렇죠. 그런 부분들이 있는 거는 저희가 또 냉정하게 얘기할 수 있고, 저도 냉정하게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 사실 저희 나라 관광지나 문화유산 같은 곳 같은 경우에는 입장료를 대부분 많이 받는데, 뭐 관리료라던가 그런 것도 이해는 하지만 조금 너무 과하다 싶은 감이 없진, 없지 않아 있습니다.
나 또한 정말 조금 안타깝네. 그죠? 내, 내 종교가 불교는 아니지만 마음에 우러나와서 스님, 어? 불공을 드리러 왔는데 돈을 내야 하고 이런 것이 조금 마음이 불편하네. 저곳을 보게, 저곳에도 어? 이렇게 향을 피우고 이렇게 다, 어?
어,
다 조금씩은 다르지만 사람 사는 거 다 똑같은 법인데.
여기 또 photo spot이 있나 봅니다. 어, 오케이. Yes, 한국, 한, 한국 아우자이, 한국 아우자이.
한국, 한국,
어, 어, 야, 야.
어, she, she first, <laughs> second.
어, 사진 주, 서려고 아주 줄을 섰습니다. 이대감님이랑 같이.
조금 놀랐구만.
Thôi hả? Thank you so much.
아, 까만 까만.
Thank you so much. 감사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대감님. 야, 이대감님이랑 사진 찍으려고 다들 줄을 서셨습니다. 예.
그렇네.
아, 하노이의 슈퍼스타 진짜 제가 괜히 그렇게 부른 게 아니었군요.
이 사람들이 좀 수줍음이 많아서 그래. 누구 한 명이 스타트를 꺼느니 너도 나도 줄을 <laughs> 서서 사진을 찍으려고 하는구만.
저희가 또 이렇게 한복을 입고 여행을 하면서 요즘에 또 한복 때문에 중국에서 또 말이 많지 않습니까?
그렇다, 그렇다고 하더구만.
저희가 또 이렇게 한복을 입고 다니면서 한복이 우리나라 전통 의상이라는 것도 많이 알리고 또 사진도 찍어드리고 하면서 좋은 취지로 다니면 안 되겠습니까?
그래, 내 좋은 취지로 사진도 찍어주고 싶긴 한데 사람들이 좀 부담스러워하는 것도 있더만.
돈 내야 된다고 생각하나 봅니다.
어, 그래, 그러고 아주 몰래 찍어가더구만.
예. <laughs> 당당히 찍어주셔도 얼마든지 저희는 찍어드릴 수 있는데, 그쵸?
어? 근데 항상 시간을 내서 찍어줄 수 있으니 너무 <laughs> 걱정하지 말고 말이나 붙여보시게나 전부 다.
Where are you from?
I'm from Korea. 예.
Korea, Korea. So,
Korean tradi Korean traditional clothes.
<laughs> Tradition.
I know.
Yeah, wow.
어.
Ah.
Thank you, sir.
감사합니다.
어, 오케이, thank you.
어이, thank you.
오, 저분은 좀 박학다식하십니다.
예, 한국어를 알고 있다고 하시는구만.
예.
어?
심지어 마지막에 또 아주 시크하게 감사합니다라고 얘기하시고 가시네요.
저렇게 사진을 찍어달라고 하면 내가 충분히 찍어줄 수 있는데 괜찮다고 하고 뒤에서 숨어서 몰래 찍지 않아도 되는데. <laughs> 어? 진짜? <laughs> 방금 들었는가?
예.
Hello 오빠라는데 나 참으로 불편하구만.
<laughs> 아, 정말요.
<laughs>
전 못 들었습니다.
Hello 오빠 하지만 참으로 불편하구만. 나보다 연배가 있어 보이는데.
어, 여기 아이스크림은 굉장히 많이 사 먹습니다, 이대감님. 이대감님도 아이스크림 하나 사 드십시오.
어, 이거 아이스크림 하나 먹어보도록 할까?
예, 하나 드셔보시죠. 여기가 Hello.
Hello.
여기가 이제 하노이 호안끼엠호수의 아이스크림 맛집인가 봅니다.
그래, 사람이 이 정도 많다면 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있는 것 같구만.
예, 어, 어떤 아이스크림이 있나 한번 볼까요?
그냥 구경이나 일단 한번 해보세요.
진짜?
진짜.
어, 이대감님, 저기 두리안도 있는데 또 조선의 왕조라면 두리안 아이스크림 먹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 친구야.
예.
어? 두리안이라니. 어. 근데 그것을 이미 한번 먹어보았는데.
아이스크림은 안 먹어보셨잖아요.
근데 과일로만 먹고 싶네.
그러면 저가 라임 먹고 이대감님 두리안 먹죠. 답은 정해졌습니다.
자네가 어?
왕이 두리안 먹어야죠.
어허.
두리안 one, 라임 one으로 주십시오.
아, 난 패션 후르츠가 좋은데. <laughs> 아,
아닙니다. 잘 사셨습니까?
그렇네. 자, 여기 자네가 먹어야 할 아이스크림이 여기 있네.
어, 이거는 두리안 아이스크림이 아닙니까? 이거는 왕족만 먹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 아니네. 자네 태국에서 두리안을 먹지 않았는가?
아, 저는 안 됩니다. 저는 이 라임을 먹겠습니다.
아, 이 친구 참 먹지만 쓰는구만. 이보게.
예. 이거 왜요? 냄새 맡아보라고요?
냄...
와, 와, 이거 찐 두리안입니다.
나 이뜬, 나 이뜬 냄새 골, 내 저곳에서 뜯었네. 쓰레기통 냄새인 줄 알았는데.
아, 빨리 다, 다 까보십시오. 쓰레기 빨리 버리십시오.
막,
아, 빨리 가십시오.
내가 싫다 하지 않았는가, 이 친구야.
왕족이라면 왕의, 과일의 왕을 먹어야죠. 냄새 어떻다고요? 한번 맡아보십시오, 다시.
내 뚜껑을 까는데, 아, 비닐봉지를 뜨는데, 내 이곳에서 뜯었네, 처음에.
예. 예.
근데 혹시 이곳의 냄새인지 착각을 하였네. <laughs> 그래서 이곳에 와서 에이 설마 혹시 하고 다시 탁 맡아보고, 어허, 내가 그 태국에서 먹던 그 두리안 냄새가 똑같이 나는구만.
와, 싱크로, 싱크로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베트남 기술력이 좋네요. 이거 두리안 그 자체인데요, 냄새가.
근데 조금
진짜?
진짜
맛이 어떻습니까? 두리안입니까? 어.
그때 그 맛이네.
<laughs>
근데 길게 표현 안 하겠네.
정말로 그때 그 맛이네. 그 뒷맛까지 입안에서 맴도는 맛이 똑같구만.
어, 버릴 순 없잖아요. 비싼 돈 주고 샀는데.
자네 참으로 아이스크림을 잘 먹는구만.
예, 아, 저는 라임 아이스크림 먹는데 굉장히 상큼하고 맛있네요.
이것도 좀 먹어보시겠네.
아, 그거 한 입도 못 먹겠어요. 감히 어떻게 왕을 제가 범하겠습니까? 그리고 재밌는 게 아이스크림 드시면서 다 이, 이대감님 한국 사람.
진짜? <laughs> Take photo? 아, 한국 사람.
우리 사진 하나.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오케이. 예.
예, 예.
핸드폰.
네, 오케이, 오케이. 제가 찍어드릴까요?
예.
네. 아, 한참을 기다리시던데 다들 사진 찍고 싶으셨네.
됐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까마.
Come on. 아, 이대감님 아이스크림 드시는데 아까 사람들이 한 열 명이 이대감님 보는데 또 사진 찍고 싶어서 그러신 거였네요. 맞죠?
네, 저분과 눈이 마주쳤다네.
아, 정말입니까? 근데 아까 그분 한국말 굉장히 잘하시네요.
음, 아주 놀랍구만. 왜 나지?
그렇죠. 왜 그렇게 화가 나셨습니까? 예?
아, 나도 모르게 잠깐 흥분을 하였네.
그렇게 화내시지 마십시오.
다음엔 자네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자.
아, 저는 평민이라 가지고.
괜찮네. 내가 허락하겠네. 내가 허락하면 충분히 가능하네.
<laughs> 괜찮으십니까, 아이스크림?
입에서 두리안 맛이 나네. 자꾸 지금 말할 때마다.
알겠습니다.
아우, 말을 하기가 싫네.
말을 안 들은, 이제 말 안 듣는 아이에게 두리안 아이스크림을 먹여야겠군요.
마스크를 끼니 자꾸 이 두리안이. 아, 네, 진짜.